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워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과 안식 누리게 하시고 새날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바라는 저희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 모든 상하고 아픈 마음 회복시켜 주옵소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하듯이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갈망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영혼을 채우지 못함을 아오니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온전히 주님 바라보며 주님으로 인해 가득 채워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주실 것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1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 생전에 내가 한 가지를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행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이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벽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아멘. 네, 오늘부터는 하박국서를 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박국은 남유다의 선지자로 그가 활동하던 주전 600년경 남유다의 현실은 정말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군 요시야 왕이 죽은 이후 유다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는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종교는 철저히 타락했고 경제는 기울어졌으며 이스라엘 정치는 완전히 무너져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가난하고 연약한 이들에게 돌아갔고 백성들의 삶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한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나라의 형편이 이미 한계치에 다다른 것처럼 보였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주전 605년경부터는 바벨론의 침략이 계속되면서 유다의 멸망은 눈앞에 현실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박국은 하나님을 향해 깊은 질문을 품게 됩니다. 2절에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또 3절에 말합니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아멘. 이 말씀 속에는 비통한, 정말 비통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께 따져묻고 있는 하박국의 절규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건 맞습니까? 정말 우리의 기도는 듣고 계신 건 맞습니까? 왜 이렇게 죄악이 판치는데도 하나님 침묵하고 계십니까? 하박국은 하나님께 따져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의 그 비통한 심정이 담겨있는 그 한 단어가 3절 말씀에 어찌하여 라는 단어가 아닐까 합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다면, 하나님의 정의가 여전히 유효한다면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인지, 그는 그 이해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박국의 마음이 때로는 우리의 마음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 따져 묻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애써왔는데 왜 이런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왔는지, 왜 이런 어려움이 내게 찾아왔는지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입술에도 하박국과 같은 고백이 나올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어찌하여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하박국의 그런 질문에 다음과 같이 응답하셨습니다. 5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박국의 원망, 탄식, 그 모든 질문, 기도를 다 듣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하박국의 마음을 다독여주는 위로의 응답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더 이해하기 힘든 말씀을 하십니다. 6절 말씀 보면 하나님 말씀하시죠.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갈대아 사람은 바벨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죄로 물들어 멸망이 임박한 유다를 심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니, 바벨론이 어떤 민족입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폭력적이기로 소문난 민족입니다. 그렇다면 하박국 입장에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네, 분명 유다가 죄를 지은 거 사실이죠. 매를 맞을 만한 잘못한 거 맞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해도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바벨론을 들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치실 수 있는지 하박국의 마음에는 의문만 더 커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13절에 다음과 같이 고백하죠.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아멘. 하박국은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스라엘보다 더 악한 바벨론이 있는데 어떻게 그 바벨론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십니까? 라고 따져 묻는 것이죠. 너무나도 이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어찌하여라는 그 질문을 다시 한번 붙들고 하나님께 계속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네, 제랄드 시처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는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일들을 겪었고 그 이야기들을 책으로 옮겼던 목사님이십니다. 1991년 어느 날 그는 가족들과 함께 차를 타고 이동하던 중 한순간의 사고로 아내와 어머니 그리고 4살 된 딸을 한 번에 잃는 참극을 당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갑작스럽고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는 아내와 결혼했을 때만 해도 자녀를 가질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적처럼 9년 만에 첫 아이를 낳게 해주셨고 이후로도 4명의 아이들을 더 출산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했고 자녀를 향한 책임감 또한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로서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뭔가 고민하는 가운데 바로 기도가, 아이들을 향한 그 기도가 최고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고 매일같이 자녀들을 위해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하루도 거르지 않고 드렸던 기도가 바로 하나님, 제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세요 라는 기도였다라고 합니다. 자녀들의 안전을 위한 기도를 한 것이죠. 그 4살배기 딸이 태어난 순간부터 사고를 당하던 그날 아침까지 단 하루도 빠짐없이 그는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딸을 하나님께서 어머니와 아내와 함께 데려가신 것입니다. 그 일을 겪고 난 후 그의 마음속 정말 요동쳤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집요하게 따라다니던 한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기도는 도대체 왜 하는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그 딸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했지만 딸이 사고가 나버리지 않았습니까? 기도에 무슨 소용이 있지? 그 내면에는 하나님을 향한 깊은 원망과 의심, 이해할 수 없는 침묵 앞에 터져나오는 질문들이 그 내면 안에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수없이 묻게 되죠. 하나님, 제가 교회도 잘 다니고 기도도 하는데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일까요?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두 가지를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어찌하여 신앙, 하박국이 하나님 향해 원망하고 그렇게 의문을 갖는 그 신앙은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도 유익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이래야 합니까? 기도해도 정말 소용이 있습니까? 이 질문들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우리는 어떻게 되죠? 하나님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현실, 그 문제들을 더 직시하기 시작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낙심하게 되고 사명 내려놓게 되고 믿음의 자리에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물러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목적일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 지키지 못한다면 그렇게 어찌하여 어찌하여 의문으로만 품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더 멀어지고 문제 많은 현실만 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만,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만 일하시는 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응답했던 것처럼 정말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치셨죠. 그 결과 남유다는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이스라엘의 역사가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예수님께서 오셨고 우리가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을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대로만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납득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이해하기 힘든 방법으로 얼마든지 일하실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정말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가 어려움에 빠져있는 모든 성도들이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보다, 문제보다, 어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침 저희가 한 가지 더 살펴보기 원하는 말씀은 11절의 말씀입니다. 11절 말씀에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하는 말씀인데 그 세상을 제패했던 바벨론이 무엇을 믿고 있는다라고 합니까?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믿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믿고 있는 힘도 하나님 앞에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이 15절 말씀에 잘 나오죠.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라고 했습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바벨론이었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그들은 마치 낚시와 그물과 투망을 자랑하며 기뻐하는 존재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바벨론을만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일 것입니다. 혹시 우리 안에 낚시 그물과 투망 같은 것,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예고 없이 찾아오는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배우셨습니까?
아, 내가 그렇게 기대하고 붙잡았던 것 결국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고난과 시련의 유익이 있다면 바로 이것이 아닐까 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고 무엇을 의지하고 있었는지가 모두 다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의지하는 것의 허망함을 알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그것을 여지없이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간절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죠. 네, 앞서 말씀드린 제럴드 시처 목사님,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 묻고 씨름한 끝에 한 가지 결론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나는 이 고난 선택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선택하고 싶지 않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고난이 내 삶에 선한 일을 했다. 이 고난이 내 삶에 선한 일을 했다. 그는 고난의 시간 속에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한 분 향한 믿음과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분명 그가 깨닫는 그 과정은 결코 쉬운 과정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울고 겨우 힘을 얻어 한 걸음 내딛고 다시 주님 앞에 머물며 자신 돌아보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한 걸음 내딛는 그런 힘겨운 싸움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렇게 힘겹게 걸어온 끝에 도달한 곳은 바로 하나님 결국 옳으신다 였다는 것이죠. 네, 하나님 옳으십니다. 17절에 아무리 하박국이 그가 그물을 떨고 계속하여 여러 날을 무자비하는 것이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나이까 질문한다고 해도 하나님 옳으십니다. 분명 하나님 나는 틀리고 하나님 옳으시구나 깨닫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보면 알 수 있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인간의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이셨기에 그 고통 하나님께 따졌던 것이죠. 그러나 바로 그 고난과 죽음 통해 바벨론보다 더 강하고 어떤 권세와도 비교할 수 없는 죄의 뿌리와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꺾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살 길이 열렸고 우리는 나음을 얻었고 우리의 모든 원망과 슬픔으로부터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 속 어찌하여 하나님 도대체 왜입니까? 라는 질문에 지금 당장 명확한 답은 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며 그 사랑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분명 예수님 우리를 외면치 않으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떠나지도 않으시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 우리 안에 남아있는 세상의 소망, 인간적인 기대 모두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한 분만 끝까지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어찌하여 질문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답을 알 수 없어도 하나님만 옳으신다라는 그 믿음을 끝까지 붙드는 저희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고, 그물 투망과 같이 의지하는 것들 다 버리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아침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 나라와 민족, 교회와 교회학교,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함으로 오늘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박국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비춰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하박국처럼 수없이 어찌하여라고 묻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기도해도 응답 없는 것 같고 믿음으로 걸어왔는데 길이 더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깨닫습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 여전히 일하고 계시며 우리가 납득하지 못하는 방식 속에서도 하나님 선을 이루고 계신 분임을 믿습니다. 주님, 연약한 저희 가운데 믿음 더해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던 것들을 붙잡고 있던 그물투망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붙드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